창원 마산구장입니다. 이천십육 타이어뱅크 KBO 리그 LG 트윈스와 NC 다이노스 두 팀 간의 구 차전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LG 트윈스 타순입니다. 일 번 김용의, 이 번 손주인으로 테이블 세터를 꾸렸고요. 클린업 삼 번 박용택, 사 번 채은성. 이 패를 안고 있습니다. 육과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했고요. 구 점 사오의 평균 자책점.
어, 효과도 그렇고 어, 경기력에 미치는 영향도 그렇고요.
네, 그렇죠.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테임즈 임찬규의 공에 헛스윙합니다.
체인지업이 좋아요.
비슷한 공으로 스트라이크를 잡았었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임찬규. 굉장히 지금 빠른 템.
개의치 않는다. 그래도 아마 이 스윙 자체에서 좀 묻어날 거예요.
오른쪽으로 갑니다. 라인 쪽, 라인 안쪽에.
아, 인이에요.
자, 채은성 이 루까지 갑니다. 나성범의 어깨 이 루로 갑니다. 이 루, 이 루, 이 루까지. 채은성의 이 루타.
이형종 선수 지금 노려야 되는데요.
몸쪽 볼넷입니다.
이네요. 그런 부분을 또 이제 뭐 이, 이용을 하는 거죠.
어우, 삼 루간 빠져나갑니다. 느린 타구였습니다만 코스가 좋았습니다. 원앤원 때렸습니다. 이번에도 이 루 쪽, 그러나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센터 쪽의 안타 오지환. 원앤원 일, 이간을 뺐습니다. 오지환은 타구 확인 이 루에서 멈춥니다. 몸쪽으로 빠집니다.
어,
자, LG 트윈스도 폭투로 삼 루 이 루 때렸습니다. 이 루수 옆을 빠져나가면서 동점주자 그리고 역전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오는 LG 트윈스입니다. 박용택의 적시타로 역전시키는 LG 트윈스. 점수는 이 대 일로 한 점 앞서 나가는 쪽은 이제 엘지입니다. 올 시즌에는 마흔아홉 경기 사 패 십일 홀드입니다. 삼십칠과 삼분의 이 이닝. 갈 때까지 갔습니다. 풀카운트. 당긴 타구가 유격수에게 들어갔고 일 루로 던집니다. 일 루에서 아웃되면서 경기 종료.
아.
최종 점수 이 대 일로 LG 트윈스가 NC 다이노스에게 승리를 거둡니다. 올 시즌 LG 트윈스는 엔씨전에서 이 승째를 챙깁니다.